꽃받침. 미국에서 2년 만에 열린 BTS 대면 콘서트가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팬들이 LA에 모여들어 도시 전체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축제 분위기도 이제 끝이 났는데요. 총 4회에 걸친 콘서트에는 20만 명이 넘는 팬들이 찾으며 이번 공연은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계를 감동시켰습니다. 특히 마지막 공연에는 콜드플레이가 깜짝 등장해 아미들을 더욱 열광하게 했는데요. 방탄소년단은 아미들과의 마지막 LA 공연을 마무리하며 다시 만날 날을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공연이 끝남과 동시에 BTS 소속사에서 놀라운 발표를 해서 아쉬움을 표현한 팬들을 다시 설레이게 했는데요. 이 밖에도 콘서트가 끝나자 선물처럼 다가온 소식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이 소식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서울 콘서트. BTS 멤버진은 지난달 28일 가진 기자간담회에서 한국에서 콘서트를 개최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예정도 있다 고 말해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계획이 없고 최근 코로나 상황이 악화되면서 기약 없는 바람일 뿐이었는데요. 그런데 BTS의 소속사 빅히트뮤직은 3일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 이 같은 내용을 공지했습니다. 2022년 3월 서울에서 곧 만나자. 이것은 내년 3월엔 서울에서 콘서트를 개최한다는 이야기였는데요. BTS는 지난 2019년 10월 서울 잠실주 경기장 콘서트 이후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팬데믹 여파로 국내 콘서트를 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내년 3월에는 서울에서 콘서트를 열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내년 3월 BTS의 서울 콘서트는 2년여 만에 국내 팬을 만나는 자리인 만큼 대면 공연을 전제로 행사를 추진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팬들은 이 소식에 기뻐하면서도 내년 3월 코로나 상황이 어떻게 될지 걱정된다며 외국인들이 다소 올 텐데 문제는 위드 코로나 3단계가 되지 않는 이상 10,000명 단위 콘서트가 안 되는 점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한 네티즌은 저때 한국 난리 나겠네, 해외 팬들 어마어마하게 들어올 듯 2년째 한국 못 가고 있는데 저땐 꼭 나아지길이라며 기대와 함께 내년에 코로나 상황이 기적처럼 좋아지길 염원했습니다. 2. 마지막 공연. 이번 BTS 콘서트는 온오프라인으로 총 81만여 명이 지켜봤습니다. LA 소파이 스타디움에는 5만여 명을 수용할 수 있어 사회 공연 시 20만 명 정도가 볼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별도의 스크린을 통해 실시간으로 공연을 시청할 수 있는 공연장 인근 유튜브 시어터의 live play-in 이벤트와 공연 마지막 회차 온라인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도 콘서트를 관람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2회차인 지난달 28일 공연에서는 버터 리믹스 버전 피처링에 참여한 메건 디스텔리언이 깜짝 게스트로 등장했는데요. 4회차인 마지막 공연엔 특히 세계적 브릿팝 밴드 콜드플레이가 깜짝 게스트로 등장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소식에 국내 팬들은 이같이 반응했습니다. 게스트가 콜드플레이, 콜플 쪽 게스트도 아니고 콜플을 게스트로 크크크, 헐 콜드플레이가 게스트, 대박, 미쳤다, 실화냐, 우아쩔어. 공연이 막바지에 일곱 멤버는 팬덤 아미에게 진심을 담아 소감을 전했는데요. 방탄소년단은 여러분을 이렇게 직접 만나는데 긴 시간이 걸린 것 같다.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2년 만에 보는데 과연 괜찮을까, 잘할 수 있을까 고민도 많이 했다. 아미 여러분은 그대로였다. 다시 만날 날까지 오늘을 잊지 않고 매일 기억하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렇게 수많은 팬분들을 이렇게 한자리에서 마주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엄청난 감동이다. 조만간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스타디움 투어를 할 것 같은 예감이 든다. 어디든 달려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BTS는 3일 로스앤젤레스에서 진행되는 2021 징글볼 투어에 참석하고 귀국할 예정입니다. 3. 크리스마스 선물. 방탄소년단이 크리스마스를 맞아 새로운 소식을 알렸는데요. 방탄소년단은 3일 글로벌 팬 커뮤니티 플랫폼 위버스를 통해 버터의 새로운 리믹스 발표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3일 오후 5시 공개되는 버터의 새 리믹스는 캐롤팝 장르로 포근한 정서가 돋보이는 곡으로 원곡의 경쾌함에 설레는 분위기가 더해져 버터의 새로운 매력을 느낄 수 있다. 방탄소년단은 버터를 향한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사랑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번 버터 리믹스를 준비했다고 했습니다. 이 곡이 버터 Holiday Remix라는 이름으로 공개되자 팬들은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것은 내가 올해 받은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이 될 것입니다. BTS가 없는 삶은 지루할 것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은 내 휴가 시즌을 100배 더 좋게 만들었습니다. 다섯 번째 크리스마스는 아미가 되어 기분 좋은 남자들과 보내며 당신이 없는 우리의 삶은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방탄소년단 멤버 여러분, 항상 응원하고 사랑하겠습니다. 나는 크리스마스에 크리스마스 액세서리로 내 방을 장식할 것이고 확실히 이 리믹스를 연주할 것입니다. 내 크리스마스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 같아요. 이 감동적인 리믹스에 감사드립니다. 마스터피스. 눈사람이 너무 사랑스러워 보여요. 이 버터 버전으로 크리스마스는 재미있을 거예요. 4. 진의 생일. 이번 콘서트에서 BTS 진이 팬들의 생일 축하에 감격해 했는데요. 4회차 콘서트 마지막 날인 4일이 진의 생일이었습니다. 멤버들의 개인 인사가 이어진 가운데 진의 차례가 되자 멤버들은 어딘가를 가리켰습니다. 멤버들이 가리킨 곳에는 오는 12월 4일 생일을 앞둔 진을 위해 팬들이 그의 이름이 써진 피켓을 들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멤버들도 어디에 숨겼는지 모르게 꽁꽁 숨겨 준비했던 거라 어디서 어떤 하트가 나올지가 관심사였는데 콘서트장 어디선가 하트가 뿅뿅 튀어나왔습니다. 팬들이 수작업한 하트 이벤트였는데요. 팬들은 이어서 달 응원봉 이벤트도 선사했습니다. 어두워진 콘서트장에는 아미밤으로 쓴 진데이라는 글자가 수를 놓았는데요. 이에 감격한 진은 감사하다, 어휴 눈물나 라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에 고마움을 드러냈는데요. 이미 진의 생일 축하는 뉴욕 타임스퀘어 대형 전광판에 등장해 아미들의 환호를 받았는데요. 해당 광고는 뉴욕의 타임스퀘어 심장부의 대형 전광판에 진의 생일 주간인 11월 29일부터 12월 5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됩니다.
또한 중국 팬덤 차이나진바는 미국을 비롯해 한국에서도 대대적인 진의 생일 축하 광고를 띄웠는데요. 일본 팬덤도 진의 출신 대학교 건대입구역과 일본 시부야 거리에 광고를 달고 인도 팬덤은 인도 중심 도시의 빌보드 광고를 진행한다고 했습니다. 이번에 콘서트에서 진의 생일을 더욱 특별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내년에는 군대에서 생일을 보낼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었는데요. 기존 병역법에 따르면 진은 만 29세이어서 올해까지는 군입대 연기가 가능했지만 내년에는 군대를 가야 합니다. 지금 국회에서는 BTS 병역 면제 혜택 방안이 논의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지지부진한 상태로 통과되기 쉽지 않아 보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BTS가 미국에서 콘서트를 열며 한국 관광 홍보와 한글 및 한복 문화 등에 대해서 알리자 대한민국의 위상을 이처럼 높인 이들이 있었냐며 면제를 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더욱 크게 내고 있습니다. 5. 역대급 수익. BTS는 이번 4일간 LA 콘서트를 통해 3,330만 달러, 한화 약 394억 원을 벌어들였다고 미국 빌보드가 밝혔습니다. 미국 현지 시각 3일 빌보드는 방탄소년단이 로스앤젤레스 소파이 스타디움에서 4일간 개최한 콘서트를 통해 3,330만 달러의 엄청난 수익을 올리고 티켓은 21만 4천 장을 팔았다고 빌보드 박스스코어를 인용해 보도했는데요. 빌보드는 방탄소년단의 이번 기록이 로저 워터스가 2012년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9회 공연을 통해 3,800만 달러를 벌어들인 이후 단일 공연장에서 가장 큰 공연 수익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단 4회 공연을 한 BTS와 9회 공연을 한 로저 워터스의 수익과 비슷했기에 1회 공연으로만 따지면 역대 최대 수익을 낸 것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이번 BTS 콘서트를 통해 코로나로 단절되었던 팬들을 연결해주고 좌절했던 젊은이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이제 전 세계는 내년 3월 서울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